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어제 마음은 절대 없니다. 아파요, 해요, 웃지 마요. 저의 장래를 이어지면 안 돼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어제 마음은 절대 없니다. 해요, 해요, 웃지 마요. 너의 장래를 이어지면 안 돼요. 있지만 해요, 해요, 웃지만 안 돼요. 뭘 축하드려요.
아, 나윤아, 지금부터 맘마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시아도. 시아야, 시아야, 나연이 친구 먼저 맘마 먹고, 시아 그 다음에 분유 먹고, 그리고 시아가 트름하고 우리 나연이가 분유를 먹고. 자, 오늘 한번 아빠가 또 세팅을 해놨으니까. 왜 시아? 알겠어, 알겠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작전을 바꿨습니다. 시아를 안고 나연이를 맘마 먹이고, 나연이가 소화시키고 시아가 분유 먹고, 시아 분유 먹고 소화시키고 나연이가 분유를 먹고. 나연아, 쓰리컷 가보겠습니다. 에이, 손가락 주먹고기 먹지 마. 누가 다음 차례. 아, 이거 누가 더 크게 우나. 아이, 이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